금북정맥이 지나는 충남 예산군 덕산면 방송 안테나가 뚜렷하게 보이는 가야산을 정맥길 일부를 따라 다녀온 영상입니다. 영리한 호랑이가 살았다는 가야산 전설과 인근에는 대연군 묘가 있는데 원래 백제시대는 상왕산이었지만 신라통일 이후에 가야사라는 절을 세우면서 가야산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요즘은 근처에 있는 상왕산과 합쳐서 가야산이라고 흔히들 부른다네요. 금북정맥을 따랐기 때문에 가야산 일반 등산로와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열한 시 사십삼 분 오백구십 안부에 주차장 삼 점 이 안내판 가야봉 일 점 육오. 자, 올라온 안부를 되돌아봅니다. 저 뒤에 깃발 있는 데가 열한 시 오십삼 분 가야봉 바로 전 봉우리는 좌로 traverse. 가야봉 앞봉우리인데 열한 시 오십팔 분 지금 내려온 데를 뒤돌아봤어요. 오늘은 지금 저 뒤에는 해미를 안고서 우측에 안고 빙 돌고 있어요. 열두 시 주차장 삼 점 일이 킬로미터네. 저 위에는 가야산이 보이고 열두 시 오 분 바로 가야산 그 중계탑 밑에 왔어요. 해미 쪽으로 전망대 바위가 있고 해미 뒷산 봉우리 한번 볼까요? 우측 뾰족한 해미 뒷산 봉우리요. 오르고 있어요. 올라온 능선길을 석문봉까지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뒤따라가 보겠어요. 뒤돌아보는 건데 저 뒤에가 석문봉, 석문봉에서 갈라진 옥녀봉, 가야봉 밑에 왔어요.
아니요, 아니, 야야. 됐어? 됐어? 이뻐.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어떻게 올라가? 감사합니다. 쉽다 언니를 이렇게 오니까 잡을 자, 올라오세요.
열두 시 십사 분 가야산에 가야봉에 올라왔는데, 자, 한번 돌아보죠.
지도 갖고 계시죠? 저 중계소를 끼고,
해미,
아니 다시 올라가요? 오른쪽으로 계속 돌아요?
해미에서부터 저 앞에 서해고속도로 갔고 저수지가 있고,
예. 네, 가보시죠.
내려가는 길이 경사가 아주 심해. 우측으로도 지도상으로 봐서는 가도 될 것 같은데 뒤돌아봤는데 여긴 또 너덜지대고 그 가야봉을 좌측으로 돌기가 조금 힘드는구먼. 저기 길이 보이죠? 너덜지대 밑을 지나게 되는구먼. 열두 시 삼십오 분 지금 가야산 그 중계탑 좌측으로 돌고 있는 거야. 열두 시 사십 분 왼쪽으로는 저수지가 지금 사고 신고지점 칠 호 오백오십 열두 시 삼십 뺑 돌아서 가야산 산림초소 있는 데까지 내려왔는데 저쪽 능선으로 가는 모양이구나. 여기서 다시 만났어.
아, 이걸 먹어야지. 아유.
예, 통신탑 올라가는 길이 있는 이 코너, 여기서 식사 마치고 바로 그 이리 등산 시작해요.
한 시 오 분 점심식사 마치고 출발합니다.
여기가 길이요.
저 앞에 도로에서 출발해가지고 올라오는 한 시 십이 분 이 통신탑 때문에 아, 좌측으로 삥 돌아왔는데 저쪽이 석문봉이 보이고 동쪽으로 저수지가 보이고 도시도 보이고 우리 저 아래 능선으로 가다가 이리 되돌아왔어요. 자, 여기 통신탑 좌측 능선을 이제 찾았어요. 한 시 십사 통신탑 우측으로도 길이 나 있지. 아, 뭐야, 좀 험해서 그렇지 길은 나 있네. 한 시 십구 분 우리 지금 해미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 앞에 나타난 암봉에 저기 올라갈 겁니다. 한 시 이십삼 분 육백오십오 봉 올라오는데 예, 여기 가면 조망이 될 것 같네. 육백오십오 봉에 올라서 올라온 데를 뒤돌아보는 거고, 예, 저 마루그물에서 쭉 왔어요. 저 뒤에가 통신탑. 바른 쪽, 그러니까 이 서쪽으로도 북쪽 계곡과 저 바른 쪽으로는 목장이 있고, 저 앞에 그 옆으로 저수지 앞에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자, 요 앞에는 해미 쪽으로 뻗은 능선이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 해미가 보여요. 여기는 우리가 내려갈 능선길. 네, 내려갈 능선길. 뒤돌아보면 육백사십구 봉인데 완전히 아주 이건 갈대. 한 시 이십팔 분 그 갈대에서 내려오는데 여기 쉼터가 좋네. 한 시 삼십일 분 길 따라 한번 가보죠. 앞에 바위가 있고 여기서 우측으로 이리 갑니다. 등산길이고 이 앞에 있는 거 육백십 봉. 육백십 봉에서 올라온 길 되돌아봅니다. 저 바른 쪽이 그 도로에서부터 올라왔어요. 한 시 삼십오 분 오백구십 봉. 오백구십 봉 왼쪽으로는 아주 멋진 바위가 하나 있고, 사십이 분 다음 봉우리인데 여기 아주 노송이 한 세 그루 멋있게 있고, 내려갈 능선길 따라가 보는데 저 앞에 벌써 앞에 가는 사람들 앞사람들이 저 앞에 봉우리 벌써 올라와 섰네. 여기 우리가 따라갈 능선길인데, 음. 한 시 사십구 분 사백구십 봉. 사백구십 봉에서 앞으로 바라본 해미읍. 내려온 길을 뒤돌아봤고, 한 시 오십오 분 사백칠십오 봉. 사백칠십오 봉에 있는 바위고, 하산길. 알아. 자, 갑시다. 두 시 십육 도 사백십오 봉. 자, 이 사백십오 봉인데 앞에 보이는 뒷산, 저걸 넘어야 된다는데, 두 시 십구 분, 두 시 이십일 분 무슨 공사 현장인가. 예, 저 앞에 우리 일행은 가서 저 묘지, 저 뭐야, 잔디밭이 서 있네. 아, 그러, 그러는 게 낫겠어.
오늘 비박이요.
두 시 이십육 분이 고갱. 일, 일단 요 순교자 사형지 여기에서 오늘 등산 마칩니다. 내려온 길이요. 여기 순교자 압송로 석탑이 뭐야, 석함? 여기 사형 선고를 순교자들이 받은 데는 모양이네. 성전이 있고, 가야봉 올라가는 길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제 고개로 해서, 에, 그 다음에 찻길. 저기
땅이 너무 많이 나와.
어떻게?
차곡차곡 삼 단계로 싸봐. 차곡차곡 삼 단계로. 저기, 예, 예, 예.
앉으세요.
기부경처럼 조금 숙이고, 저, 예, 좀, 조금만 숙여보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뿌리면 있다.
예. 아, 뒤에를 숙고, 아, 성태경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빨아서 가져가세요.
두 시 삼십일 분 이 순교자 성지에서 출발하는데 해미 성지 올라가는 간판이 있는데 시간이 없습니다. 채석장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뒤돌아본 채석장인데, 아이고 규모 대단하고 이 색칠을 했구먼 그래. 만 구천 보 정도 하고 여기서 지금 등산 마쳤어요. 현재 시간 어, 두 시 사십삼 분.